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제가 오늘 연패 운영으로 대깨 암살자 가는 방법을 배워왔는데 네, 이번 판에 해볼게요. 연패 운영을 하는 이유는 백 개로 가다 보니까 아이템이 필수적으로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첫 아이템은 비에프나 장갑, 곡궁이 좋아요. 연패 운영을 하다 보니까 잡아야 되는 유닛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라가스, 카직스를 제외하고는 잡지 않습니다. 이자가 끼이지 않는 선에서만 악의 여단, 싸움꾼 이런 것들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어, 연운 아이템 별로 안 좋습니다. 암살자 아이템이 한 개도 안 나왔죠. 자, 그라가스, 카직스 잡고요. 자, 어떤 이성이 붙더라도 절대 붙이지 마세요. 무조건 이 스테이지는 오 연패를 해야 됩니다. 자, 오 연패를 못하더라도 최소 첫 초밥을 일 순위나 이 순위로는 가져가야 돼요. 자, 돈이 나왔습니다. 자, 카직스 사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버리면서 십 원 이자를 챙길 거예요. 자, 여기서 지면 그라가스까지 팔 겁니다. 자, 물론 처음부터 이성이 잘 붙으면서 아이템도 좋다면은 굳이 연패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지금처럼 뭐 수호천사, 인피, 구인수, 루난 이런 녹턴이나 카타리나를 줄 아이템이 없다면 그때 연패를 선택하는 겁니다. 자, 이걸 이기네요. 자, 앞으로 두 번 지면 돼요. 자, 여기서 곡궁보다는 그림자 아이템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라가스 이성 붙이고요. 자, 암살자의 경우에는 녹턴을 키우는 경우와 나-, 카타리나를 키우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사 암살의 악의 여단을 받고요. 후반으로 갔을 때는 상대방에 따라서 악의 여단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녹턴을 키우는 경우에는 비에프나 곡궁 아이템을 많이 줘요. 카타리나는 수호천사, 인피, 정의의 손길, 자, 이런 식으로 줍니다. 자, 지금 아이템만 봤을 때는 그림자 피바라기가 나오니까 녹턴 아이템이 될 확률이 커요. 자, 르블랑 키우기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삼성이 나오기 전에 너무 약해서 피관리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도 한 마리 더 집어넣는 게 아니라 그냥 이십 원 이자 챙겨요. 지금 여기가 카타리나를 쓰고 있긴 하지만 비에프나 뭐 그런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용병으로만 쓰겠죠. 어, 나쁘지 않습니다. 자, 리산드라도 필요하지만 나중에 산다. 자, 이러면은 그냥 곡궁, 장갑, 비에프 셋 중에 하나 먹는 게 좋아요. 장갑 뺏겼습니다. 곡궁 남았네요. 그럼 아이템만 보시면은 지금 비에프랑 곡궁이 많아요. 그럼 결국에는 녹턴을 키우는 게 좋다. 자, 여기서 리븐 팔고 리산드라 하나 사면서 삼십 원 이자를 챙겨주는 거예요. 자, 물론 녹턴과 카타리나를 둘 다 키우면 더 좋습니다. 근데 아이템이 그렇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 그러니까 한 마리라도 잘 키워야 돼요. 어차피 연패를 탈 거니까 아이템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오 연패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사 연패도 나쁘진 않아요. 이겼다 졌다 하는 것만 아니면 됩니다. 좋아요. 세게 안 맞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아이템을 챙겨왔으니까 세게 맞을 필요가 없죠. 자, 여기서도 리산드라 팔고 그냥 사십 원 이자 챙기겠습니다.
자, 여기도 암살자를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카직스한테 루난 주면서 녹턴이 나왔을 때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속적으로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 체크를 해줘야 되고, 겹치지 않는다면 칠 레벨 때 삼성작을 하면 되고요. 겹친다면 그냥 이성작으로만 팔 레벨 가서 다리우스 같은 고value 유닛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세트 사서 넣을게요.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싸움꾼 정도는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근데 이 암살자가 에이디 쪽 덱이다 보니까 다리우스랑 같이 썼을 때 진짜 좋아요. 그래서 삼성작이 안 될 정도로 겹쳤다. 그럼 팔 레벨 가서 다리우스 이성을 뽑으면 그것도 일 등이 가능합니다. 아, 뒤집개? 뒤집개는 별로예요. 물론 뒤집개가 나쁜 건 아닌데 지금은 아이템이 필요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애매합니다. 자, 이거 어차피 맞을 거 용족이라도 받고 있을게요. 야, 돈이 진짜 많습니다. 자, 근데 암살자가 이제 뒤집개가 나왔을 때는 두 가지 처리 방법이 있어요. 뒤집개로 이제 망령을 만든다, 혹은 암살자를 만든다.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법.
자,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망령은 그림자 망토 가져오면 되는 거죠. 지금 그림자 망토가 인기 있는데 피바라기가 먼저예요. 오, 좋아요. 많이 잡았어요. 징계 징계 아니죠? 아, 원래 공템을 먹는 게 맞는데 지금은 아이템을 봤을 때 피바라기의 구인수, 녹턴 아이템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지팡이를 선택할게요. 어차피 삼 스테이지 초밥도 일 순위로 갈 수가 있습니다.
볼 수 있지.
자, 니달리한테 넣어놓겠습니다. 피바라기 구인수. 이 그림자 피바라기가 피가 다 찼을 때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거 아시죠? 그것 때문에 녹턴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자, 녹턴은 구인수 루난에 뭐 수은장식띠나 피바라기 그렇게 들어가면 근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암살자가 한 분 있어요. 여긴 벌써 녹턴이랑 카타리나 나왔죠? 어, 졌네요. 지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초밥이 일 순위가 안 됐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레벨업은 해주고, 자, 리산드라 이제 사줄게요.
모든 게 또렷하게.
자, 피바라기 구인수는 있으니까 장갑이나 그림자 망토 둘 중에 하나를 챙겨오겠습니다. 자, 보통은 악의 여단의 카타리나를 많이 키우죠. 자, 보시면은 지금 세주아니, 헤카림, 기병대나 기사를 잘 못 잡아요. 그래서 최후의 속삭임을 만들거나 아니면 다리우스를 무조건 써야 됩니다. 어, 좋아요. 자, 일 순위 왔죠? 자, 그림자 망토는 없습니다. 자, 장갑을 가지고 올게요. 자, 이러면 암살자가 만들어지니까 육암살까지 가는 게 좋아요. 자, 기본적으로 사 암살에 삼 악의 여단이지만 암살자가 만들어질 때는 육암살까지 간다. 자, 이 경우 저 경우 전부 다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질 필요가 없어요. 칠 레벨 찍고 타 빛의 인도자에다가 암살자까지 만들어 주면은 이 암살까지 들어가죠. 자, 물론 센 것까지는 아니고요. 지더라도 세게 맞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스테이지 넘어가고 이제 사 다시 일 때 자연스럽게 카타리나 녹턴 같은 게 잘 나왔다면 상관이 없지만 지금처럼 한 마리도 안 나왔을 때는 조합을 완성시켜줘야 됩니다.
여기 진짜 중요해요. 여기서가 진짜 reroll deck에 초보자와 고수가 나뉘어요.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오십 원을 내비두면서 reroll 하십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세트 일 일단 붙일게요. 자이라 대신에 애쉬 쓰겠습니다. 사 다시 일 대 조합을 완성시킨 다음에 오십 원을 다시 모아서 그때부터 삼성작을 하는 겁니다. 자, 암살자가 한 마리도 안 나온 상태예요. 어차피 연패 중인 거 한 번 더 지는 게 좋은데 이긴 것 같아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카타리나 나왔고 지금부터는 필드에 있는 거를 이성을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자, reroll 돌릴 거예요. 자, 녹턴 나왔고요. 이제 교체합니다. 니달리 빼고 애쉬 빼고 용족도 다 버릴 거예요. 아기 여단 나왔고요. 뭐야, 뒤집개 또 나와? 뭐야? 초반에 진짜 말렸었는데 뒤집개가 세 개나 나오네요. 자, 이런 포원에 만들고요. 구인수 피바라기 녹턴 주고, 자, reroll 계속. 자, 덱 바꿉니다. 타 암살의 망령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아이번 잡아야 돼요. 자, 이러고 다시 오십 원으로 돌린다. 카타 녹턴 붙었어요. 암살자는 우선 그라가스를 주겠습니다. 자, 되게 깔끔하죠? 그럼 사 다시 일 대 이렇게 칠 레벨 오십 원이 모이면서 이성작도 됩니다. 아, 물론 생각보다는 빨리 나왔어요. 한 마리도 없는 상태였는데 이성이 붙어버렸죠. 아, 완전 세졌죠? 이게 연패 운영을 하면은 돈이 많이 벌리고 아이템도 근본으로 챙기기 때문에 사 스테이지부터는 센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결국에 녹턴을 키우기로 했으니까 녹턴 아이템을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수은장식띠나 루난 둘 중에 하나 주면 될 것 같아요. 뭐 정 안되면 라위 만들고요. 겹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오십 킵으로 돌리겠습니다. 잘 나온다 싶으면 삼성, 안 나온다 싶으면 팔 레벨. 자, 이거는 녹턴한테 곡궁만 넣어놓고 정손의 태블만 만들게요. 카타리나 주겠습니다. 자, 이거 악의 여단을 지금 녹턴이나 카타리나 받았으면은 더 좋았겠죠? 지나? 야, 이거 악의 여단 차이입니다. 녹턴이나 카타리나 받았으면 이겼어요. 자, 우선 아직 이성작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만 더 돌리는 것도 괜찮고요. 자, 악의 여단장은 녹턴 줄게요. 자, 여기가 녹턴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돌릴만한데? 다이애나 나왔으니까 그라가스 빼고 투입하면 육암살. 암살자는 모르가나 주겠습니다. 자, 초반에는 되게 안 풀렸었는데 중반에 너무 잘 풀렸기 때문에 다음에 한번 아예 운이 없는 거 그런 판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진짜 말도 안 되죠. 근데 보시면 녹턴한테는 확실히 수은장식띠가 좋긴 합니다. 그러니까 구인수, 피바, 루난, 수은 네 개 중에 세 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라위가 있다면 다리우스가 필요가 없고 라위가 없다면 다리우스가 필요하다.
진짜 모든 설명 다 한 것 같습니다. 네, 다리우스 가지고 올게요. 좀만 더 돌리겠습니다.
모든 게
삼 원짜리 사주면서 다리우스를 그대로 써도 되고요. 팔고 아이템을 넘겨줘도 됩니다. 지금은 녹턴한테 곡궁을 넣어놨기 때문에 다리우스를 팔고 아이템을 넘겨줄게요. 네, 이제 거의 다 이성이 붙었으니까 지금부터는 팔 레벨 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겹치는 사람이 있어서 겹치는 곳이 죽을 때까지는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죽으면 삼성작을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그냥 이거 창고에 있는 거 전부 다 정리하면서 어차피 레벨업해도 일 원밖에 깨지지가 않으니까 레벨업해서 라이즈 집어 넣을게요. 근데 이 암살자를 할 때는 신비술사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자, 그래서 다리우스 같은 유닛이 나오면은 그냥 라이즈 버리고 다리우스 쓸 겁니다. 야, 리신 인피복원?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악의 여단 리신이죠? 별로 안 좋아요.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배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다. 왜? 삼 악의 여단이랑 리신을 전부 다 옮겨야 됩니다. 내 손이 기계다. 그러면 악의 여단 리신 해도 돼요. 어, 뭐야? 자, 암살자 죽었습니다. 근데 이미 팔 레벨 왔기 때문에 뭐 팔 레벨에도 삼 원짜리 잘 나와요. 그래서 팔 레벨 올 수 있으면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좀 게임이 말렸을 때, 그럴 때 이제 칠 렙 올인 쳐가지고 삼성작을 보는 거예요. 자, 돈 써보겠습니다. 볼리베어? 자, 라이즈 대신에 그냥 볼리베어 쓸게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포원애가 나와가지고 삼 악의 여단에 삼 망령까지 들어갔는데, 어, 사실 포원애가 없다면 여기서 그냥 리산드라 같은 거 버리고 다리우스 같은 거 집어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리우스, 라이즈, 볼리베어, 악의 여단 버리고 넣어주시면 돼요. 카타를 키웠을 때 보통 악의 여단 섞고 녹턴을 키웠을 때는 악의 여단을 빼도 상관은 없다. 지금부터는 한 번이나 두 번 더 맞을 때까지 오십 킵으로 삼성작을 한번 해볼게요. 아직은 피가 여유가 있습니다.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녹턴, 카타리나 나왔고요. 자, 이게 신비술사가 굳이 필요가 없는 이유가 어차피 암살자는 딜이 엄청 세요. 그래서 오래 싸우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한 방에 죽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기사한테 좀 약해요. 여기 다리우스 이성입니다. 자, 기사나 철갑한테 약하기 때문에 최후의 속삭임이 없다면 다리우스를 쓰라고 한 이유가 다 그거예요. 자, 보시면 녹턴이 때리기만 하면 굉장히 센데 못 때리면 약하죠. 그래서 수은장식기가 있으면 좋습니다. 지나? 야, 이거를, 이거를 피 일로 지네요. 너무 아깝습니다. 자, 모르가나 나왔고 아이번.
아이번 이성 붙었고 카타리나 나왔습니다. 자, 라이즈랑 니달리 정리하면서 오십 원 이자 챙겨줄게요. 자, 여기도 철갑을 쓰고 있죠. 기사의 철갑. 근데 이게 암살자 덱이 되게 좋은 게 녹턴은 에이디고 카타리나는 에이피예요. 그래서 기사, 철갑, 신비 다 들어가야 됩니다. 저렇게 철갑이랑 기사가 둘러져 있을 때는 카타리나가 또 다 잡아요. 아, 되게 세죠. 이게 순위방어 하는 데는 정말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카타리나를 키웠을 때는 순위방어가 너무 쉽고 녹턴을 키웠을 때가 일 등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녹턴을 키웠기 때문에 일 등 가능성이 있어요. 자, 이거 먹을 거 없으니까 그냥 망각 시너지 챙겨올게요. 이러면 비에고만 들어가면 망각 받을 수가 있죠. 그럼 그냥 다 써볼까? 자, 녹턴 붙었습니다. 어, 돈 다 써볼게요. 카타 한 마리, 녹턴 두 마리. 자, 카직스랑 비에고 교체하고 르블랑은 보는 거 아닙니다. 모르가나 붙었고, 어, 카타가 붙었어요. 카타가 먼저 붙었네요. 자, 근데 망각을 누구 줄까요? 망각을 딱히 줄 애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뭐 카타리나가 삼성이 붙었으니까 지금 아이템 안 줘도 이길 수 있겠죠? 리신이 생각보다 셉니다. 와, 근데 생각보다 진짜 세다. 센데 지금 칠 등 아니면 육 등 하게 생기셨죠? 그러니까 점수를 올리는 데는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재미는 있어 보입니다. 어, 녹턴 한 마리요. 자, 녹턴이 나왔는데 이거는 굳이 다이애나를 팔진 않겠습니다. 자, 망각은 다이애나 줄게요. 여유가 없는 상태였다면 당연히 다이애나를 팔고 녹턴을 붙였어야 돼요. 지금 충분히 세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없고요. 여기서 이기면 녹턴을 사겠습니다. 자, 리롤 개생 삼성 두 방 다 없어졌습니다. 자, 리롤 개생도 굉장히 잘 큰 편인데 그냥 육 등 했어요. 자, 리신도 오 등 아니면 육 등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이제 메모장에서 설명드린 덱들이 보통 상위권에 있죠. 자, 성배. 자, 성배는 원래 필요 없는 유닛들한테 주는 편인데 지금은 카타리나가 템칸이 두 개나 있으니까 그냥 카타한테 성배를 주겠습니다. 야, 시너지 진짜 깔끔하다. <laughs> 지금 뒤집개 템을 너무 많이 먹었죠? 자, 지금부터는 구 레벨을 갈 수 있으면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남은 덱들이 이제 드레이븐이랑 구원받은 자, 그 정도 있어요. 자, 저 드레이븐이 이제 카타리나 같은 거한테 되게 약해요. 자, 녹턴한테 그냥 두 방이 죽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말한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덤불조끼 들어간 헤카림을 한참 때렸습니다. 저기 죽으면은 다리우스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야, 한 방에 죽네요. 자, 어차피 구 레벨 못 갈 것 같은데 그냥 돌려가지고 다이애나 이성을 붙일게요. 구 레벨 못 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저 만날 줄 알고 지금 티모랑 렐을 위치를 바꿨어요. 잘하신 거죠. 하지만 상대가 안 된다. 일단 덤불조끼가 둘 다 있습니다. 야, 근데 이래서 루난이 필요하구나. 덤불조끼를 때리는 시간 동안 옆에 유닛들이 다 죽습니다. 루난 없으면 잘 못 잡을 수도 있겠죠. 자, 여기가 드레이븐이 한 마리 남았는데 드레이븐을 견제한다? 일단 드레이븐 안 나왔습니다. 자, 구망각 드레이븐이에요. 보통 구망각의 드레이븐 삼성이면은 진짜 최강이죠. 자, 잡았고요. 자, 여기 만약에 드레이븐 있으면 그냥 드리겠습니다. 없네. 없으면 그냥 아이템 가지고 올게요. 어, 다리우스? 근데 지금 상대방이 망, 어, 드레이븐 삼성 나왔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지금 상대방이 망각 시너지다 보니까 방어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리우스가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스킬 쓸 수 있게 가엔을 드레이븐한테 먼저 맞는 애한테 줄게요. 뭐야? 자, 일단 드레이븐 두 방이 죽긴 죽었습니다. 자, 자, 수호천사가 버그 터지긴 했지만 그래도 드레이븐을 두 방에 잡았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메타는 사 코 삼성이 아니라 이 코나 삼 코 삼성을 찍어야지만 일 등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이제 잘 안 풀린 버전도 한번 생각해서 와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